일단은 있어 보입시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아기불꽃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유튜브 형들 그리고 아프리카 친구분들 방장이 지금 목소리 들으면 알겠지만 어제 우리가 낮방송 할 때도 계속 목이 좀 안 좋다고
AA다구님 별풍선 개 달콤해.
A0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했는데 이거 다른 이유는 아니고 그날 우리가 어제 아래 밤새고 등산 갔던 거 있죠. 그때 그 등산이 항상 방구석에 있다 보니까 무리가 왔네. 그죠? 그래서 아직 몸이 회복이 안 되는데 방송 끝나고 혼자 슬 나가가지고 삼계탕 한 마리 좀 먹고 와야겠습니다. 그러면 또 살아날 거고, 그리고 결국은 우리 베터들은 오늘 오후 경기 먹으면 또 살아나. 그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한번 돌아보면 방장은 다저스가 좋아 보였어. <laughs> 다저스가 좋아 보였다. 근데 경기 초반부터 런 맞을 때부터 쎄 하더니 결국 잡을 수 있는 게임이라고 봤는데 그거를 또 후반전에 또 이 돌보치 이거 투수 운영 이거 언제 바뀌노 이거. 이거 어쩔 수가 없나 보다. 그죠? 그리고 느바 밀워키 경기도 어떻게 보면 그 애틀 입장에서 그 막판에 콜린스 그 3점 들어간 거, 리바운드 그 2개 놓쳐가지고 그거 3점 맞은 거, 거기서 그냥 쎄 하더라 씨. 그죠? 그 만약에 리바운드를 잡았으면 아마 밀워키가 마행까지 했을 거야. 그죠? 그래서 좀 아쉽다. 그 우리가 이제 이 새벽 경기들, 결국 새벽 경기들은 화이트삭스, 세인트, 언더, 밀워키 언더 이렇게 다 들어와 버렸죠. 딱 새벽을 딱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이 메인 경기들이 다 부러지면서 조금 아쉽다. 자, 그러면 오늘 전체적으로 뭐 1야는 4경기고 그 다음에 이제 국내는 5경기인데 어제는 우리가
S3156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투주력으로 갔죠. 투주력 전략으로. 그래서 요 이 한 주력이 들어왔다. 오릭스도 그래, 라쿠텐도 그래. 결국 라쿠텐도 다나카 진짜 더럽게 못 던지는 거를 연패 끊으라는 그 의지 때문에 이겼던 게임이고, 이 오릭스의 이 연승은 도대체 언제 끊길 것이냐. 결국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첫 번째 경기.
주니치하고 한신데스. 어제 이 경기는 이제 뭐다 여러분들, 결국 한신이 이 후쿠다니가 아니고 이 뭐야 후지나미, 야, 또 병이 도졌나 이 후지나미. <laughs> 이렇게 와르르 무너지는 이 후지나미를 어디다 써야 되노 이거. 선발로도 쓸 수도 없어, 어? 불펜으로도 쓸 수 없어. 오타니가 이 후지나미에 대해서 뭘 부러워한다? 이 후지나미의 피지컬을 상당히 부러워한다는 또 인터뷰도 있었죠. 자, 그러면 이미 이 경기가 이제 베팅을 우리가 분석 방송 하기 전에 배당이 이미 한신이 떨어졌죠. 그 이유는 당연히 뭐 때문에 딱 두 가지 포인트가 있겠죠. 가장 큰 포인트는 첫 번째, 결국 선발 싸움에서 이 경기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 매치업이죠. 그리고 어떤 부분들, 결국 한신이라는 팀이 주니치를 만나서 위닝 시리즈를 뺏겨서 losing 시리즈가 될 것이냐, 요런 거를 이제 없다고 보고 우리 이제 베터분들도 많이 지금 한신 쪽으로 몰려가고 있는 상황들, 대세는 같이 따라갑시다. 오케이? <laughs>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한신승. 아시겠죠? 한신승. 아, 일단 물 한잔 먹고. 와, 이거 피로가 왜 가시지가 않지? 오늘 또 새벽에 이 경기들도 봐서 그런가. 자, 그 다음에 히로하고 야쿠데스. 이번 시리즈에서 딴 게 아니고 다른 게 필요 없이 이 야쿠르트의 타선이 확실히 히로의 타선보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타선의 힘으로 그냥,
라라 마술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잠깐만요, 우리 마술사 어서 오시고. 이거 왜 중복되노? 이 타선의 힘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 야쿠르트의 타선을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듯이 진짜 이거 무섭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투수 입장에서는 진짜 1번부터 한 뭐 7번까지 피해갈 구멍이 없다.
자켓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이 야쿠르트 타선이 약간이 아니고 물부로 치자면 휴스턴 느낌. 그죠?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도 두 얼라지만 누구? 야구의 타카시가 좀 더 안정적인 피칭이 더 가능하다는 게 보는 게 사실입니다. 왜? 히로의 타카시가 완전히 얼란데 계속 좋은 페이스를 유지됐는데 그런 페이스 자체가 직전 경기에 이제 무너졌죠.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어디로 가는 게 맞다?
야구승에 그 다음에 다득점으로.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내 물결 한민국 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야구승, 그 다음에 다득점, 그 다음에 오릭스하고 니오넴. 이 오릭스라는 팀이 지금 벌써 이제 연승이 몇 연승이고 이거 와 진짜 이거 끊기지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끊길지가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이 경기는 좀 우리가 곰곰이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어서 오시고 어떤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오릭스의 선발들 중에서 이 마스이라는 이 늙은이가 시즌 초반에 호투했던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이 오릭스의 선발진 중에서 가장 힘이 떨어지는 선발이 등장했던 것도 사실. 그 다음에 이토, 니오넴의 이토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일본 야구 신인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구위와 가장 안정적인 피칭과 신인이지만 뭐 위기 대처 능력도 아주 뛰어난 이토가 등장을 하는데 하필 이 오릭스도 이 이토를 처음 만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이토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혼슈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그리고 이 오릭스의 타선을 보게 되면 결국 후쿠다, 그 다음에 뭡니까? 누구야? 갑자기 이름 생각나요 요새. 후쿠다, 그 다음에 누구야? 요시다. 요쪽 말고는 나머지 이 용병들, 그 다음에 미니 이데오, 그 다음에 티오카다, 요쪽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 빠따가 대부분 이제 컨택을 하는 스윙이 아니고 대부분 다 어떤 스윙을 합니까? 시원하게 다 휘둘리는 스타일이죠. 그러면 이 이토를 만나서 이 오릭스 타자들이 오늘 고전할 확률이 저는 아주 높다고 보고 있다. 근데도 이 니오넴 승을 못 가는 이유는 여러분들 어떤 것 때문에 이 지금 오릭스 코인 자체가 끊길 것 같지 않다는 <laughs> 요런 불안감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우리가 뭐만 가자. 니오넴 풀행 갑시다. 아시겠죠? 됐죠? 아, 소뱅 경기요. 여러분들 묻지 마세요. 이것들 어디로 튈지가 예상이 안 되네요 요새. <laughs> 언더 가라고 하면 오바를 가. 오바를 가라고 하면 언더를 가. 예라이. 그냥 여러분들 소뱅 경기는 패스하세요. 아, 저는 패스할게요. 여러분들은 소뱅 경기 건드리고 싶은 분들은 건드리시면 됩니다. 혹시 일본 야구 질문?
질문 없어요? 오릭스 오노바? 요거 가려면 방금 이야기했듯이 방장의 힌트를 들으면 언더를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언더. 석군이도 어서오시고. 됐나요? 딱 오늘 오후 경기 묶고 내일 간만에 별 9개가 나왔다 여러분들. 중강승부로 해가지고 한번 먹고 이번 주말에 한번 타이밍 잡아서 별 10개로 해가지고 이달 마무리 잘 해보입시다. 아시겠죠? 석구님 얼마에 볼 좀 찼다고? 야, 혹시 뭐 축구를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쉬세요. 다칩니다. 아니, 또 방장이 또 축구 좀 잘 차잖아 여러분들. 딱 이제 술 먹방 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방장이 스포츠 잘해요. 쉽게 말해서 공으로 하는 운동은 다 잘해. 다만 약한 거는 뭐 농구. 농구는 좀 못하고. <laughs> 자, 국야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경기 삼성하고 한화. 자, 그래 여러분들 당구도 좀 잘 치죠. 근데 당구를 안 친 지 너무 오래돼서. 자, 삼성하고 한화 데스. 요 경기는 이제 우리가 전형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지금 한화가 드디어 언제 첫 골을 넣을 것이냐, 요게 지금 심각하죠. 언제 첫 골을 넣을 것이냐, 이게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이 경기 테인테인 원테인의 이 한화가 친다, 뭐 와르르 무너뜨린다, 요런 거를 생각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우리 상대도 어서 오고. 그러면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보자. 그러면 한화 이 킹엄을 상대로 오랜만에 등판인데 이 삼성 타자들이 이 킹엄을 공략해서 혼자 오빠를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또 그리기에는 또 어렵거든요. 그러면 이 경기는 승패로 접근을 하지 말고 전형적으로 뭘로 가는 게 맞다? 저득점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경기 저득점으로 갑시다. 삼성 경기 저득점 됐죠? 그 다음에 KT하고 기아. 어제 우리가 이 경기를 KT 일반승을 안 가고 저득점으로만 예상을 했었죠. 날씨요. 각 지역마다 날씨가 다르나? 부산은 지금 또 해가 짱짱한데요.
요새 지금 장마철이라서 뭐 소나기가 오는 지역도 있다 하는데 전체 일기예보가 소나기 말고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이러면 방장도 이제 기상 레이더를 분석을 하는데 이 소나기라서 그냥 좀 쌩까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경기를 언더로 잘 갔었던 거 맞죠? 근데 짝지가 뭐였다? 소뱅이었죠. 소뱅 경기였죠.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윤중현이라는 이 친구가 여러분들 이 친구에 대한 이 항상 말하지만 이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요, 없어. 진짜 없어요, 없어. 없고 가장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 배제성이가 최근 몇 년 동안 누구만 만나면 이 기아를 만나면 그냥 잘 던진 게 아니고 올 시즌도 그렇고요. 너무 잘 던졌거든요. 그러면 이 경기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KT라는 승 자체보다 오히려 언더가 더 좋아 보였던 게임이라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저배당이니까 뭐 좋아 보일 수 있고 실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임이지만 그런 거를 배제하더라도 이 경기 상당히 좋아 보인다. 벌써 이제 뭐야 방장 방송 그 뭐야 이거 벌써 또 마엔이 떨어져 붙네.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가 뭘로 가자? KT 승, 그 다음에 KT 마엔 승 가야죠. 아시겠죠? 갑니다. 그 다음에 스크하고 LG 경기.
사직야구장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그 뭡니까?
패키지 참여요.
스게 네 오원석이 저번부터 이야기 많이 했죠. 그 스게 무너진 선발진들 중에서 한 희망, 빛이다. 확실히 좋다고 하는 친구들은 꾸준히 또 좋은 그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경기 우리가 어떤 부분을 들어 봐야 되냐면 이 수아레즈가 직전 경기 털리면서 수아레즈가 뭐야? 근데 수아레즈가 가끔씩 털릴 때 보면 자체적으로 얘가 뭘 많이 해서 자체적으로 너무 좀 뭐랄까
시요마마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 좋은 구위를 그냥 가운데 쑤셔 넣으면 되는데 그거를 계속 보더라인에 걸치려고 투구를 하다 보니까 그게 빈도가 상하면서 주자 쌓이고 무너지고 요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다.
근데 이제 이 경기의 포인트는 이 수아레즈가 올 시즌 쓱 만나서 잘 던진 것도 있고, 그보다 더 핵심적인 요소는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폰트가 시즌 초반의 폰트하고 지금의 폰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죠. 근데 이 다른 사람의 폰트를 희한하게도 올 시즌 LG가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는 점. 그런데 오늘 기준점이 무려 9.5점이라는 점. 야, 이거 여러분들 못 참지. 뭐 가는 데 있어서 지독한 저득점. 오케이 바리 갑시다. 아시겠죠? LG 경기 저득점. 이거 내가 볼 때 언더 기준점 떨어지진 않고 배당은 떨어질 것 같은데. 애초에 9.5라는 기준점이 좀 많이 측정. 이게 왜 이렇게 측정이 됐냐면 여기가 잠실이었으면 한 8.5 줬을 거야. 그죠? 쓱구장이라는 이 부분들 이런 것들이 가미됐죠. 자, 그 다음에 롯데하고 NC. 이 롯데라는 이 도깨비 팀. 그 다음에 어제도 우리가 NC 마인을 가긴 갔으나 그 NC 마인을 막 엄청 큰 금액을 가고 그러지는 않았죠. 그게 어떻게 보면 학습 효과야. 학습 효과. 여러분들. 아니 루치인 방장이 그렇게 싫어하는 루치인 간만에 또 마인 갔더니 그러려니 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작년이었으면 아마 중승부 이상으로 갔을 거야. 매치업 상대에서. 상대가 또 노경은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찾자. 자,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프랑코냐, 그 다음에 송명기냐. 솔직하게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둘 다 어떤 피칭을 할지가 예상은 전혀 안 됩니다. 프랑코도 그래, 송명기도 그래. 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냐면 둘 다 공에 대한 구위는 확실히 좋은 투수들이죠. 근데 어떻게 오늘 호투할 것이냐, 아니면 오늘은 빨리 내려올 것이냐, 요런 것들이 예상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오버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결국 이 경기가 막 엄청 좋아 보이는 경기가 전혀 아닌데 굳이 찍자면 이 경기도 우리가 위에 경기를 분석했던 것처럼 이 경기도 언더로 갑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승패보다는 이거 다 언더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롯데 경기 저득점 됐죠? 자, 두산하고 키움. 요거 여러분들 지금 이슈가 하나 있죠. 어떤 이슈? <laughs> 이 계속 뭐 기사들이 막 쏟아지는데 박건우 도대체 어디 갔냐 뭐 이런 이슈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내가 볼 때는 이제 김태형 감독이 선수단 장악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우리 입장에서 뭐 꼰대 이런 걸 떠나서 잘하고 있는 게 맞죠. 팀 타율이 그렇게 높은 건우라도 상관없이 팀 분위기 흐트러지면 이번에 있긴 있죠. 그 이슈들이 좀 있어요. 그 네이버 뉴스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란다냐 아니면 안우진이냐. 최근에 지금 미란다 보게 되면 이닝 소화도 그래. 그 다음에 이 방금 이야기했잖아. 네이버 기사 찾아보세요. 이닝 소화도 그래. 그 다음에 피칭 내용도 그래. 수아레즈보다 솔직히 지금 미란다가 뭐야 더 좋은 구위를 떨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장 긍정적인 요소는 뭐냐면 이닝 소화를 계속 해주고 있다는 거야 이거. 반대로 안우진 같은 경우에는 항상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만 혼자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안우진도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있는 게 안우진이죠.
호두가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경기가 어디서 하는 경기입니까? 결국 잠실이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 기준점 8.5라는 기준점은 우리가 딱 체감상 느끼기에 두산이라는 팀, 키움이라는 팀, 언제든지 양 팀은 빠따가 터질 수 있는 팀인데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지만 오늘은 무슨 데이? 여러분들 오늘은 무슨 데이? 저득점 언더 데이. 그러면 이 경기도 기준점 대비해서 확실히 뭘로 끝날 확률이 높다? 언더로 끝날 확률이 높은 게임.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뭘로 가자? 두산 경기 저득점! 됐나요? 자, 여러분들 질문하세요. 승패는 딱 KT 승만 예상했죠. 국내 경기는. 나머지 4경기는 다 오늘 막 언더로 조직, 언더로. LG 승려 가고 싶으면 가면 되죠. 나는 개인적으로 그 경기를, 와, 우리 통마늘씨 언더 중에 뭐가 제일 <laughs> 좋아 보이나요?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우리 방 시청자한테 물어봅시다. 아니, 방장이 코멘트를 다 했는데 이미 분석 방송을 다 들었잖아, 여러분들. 당연히 어떤 경기가 제일 좋아 보이겠어요, 언더가.
어? LG요, 그래. LG 이야기 다 했잖아. 근데 그걸 왜 다시 물어봐. LG 경기 좋아. LG. LG. LG 경기 LG. 그 쓱하고 LG 경기는 그 뭐야, 쓱이 나나 쓱이 더 좋아 보이는데. 쓱. 쓱. 승패도 코멘트 부탁드린다고? 아, 여러분들 언더가 다 좋아 보인다니까. 그 삼성하고 한화 경기는 여러분들 이 경기는 뭡니까? 그 삼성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쓱하고 LG 경기는 쓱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롯데하고 NC는 이거는 뭐 전형적으로 누가 이길지 모르기 때문에 패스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산하고 키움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많은 이 이야기를 떠나보면 여러분들 배팅 못한다 이거. 자, 그리고 내일 느바 메이저 정상적으로 어제는 그 방장이 그 뭐야 몸살기가 확 돌아와가지고 컴퓨터 킬 힘이 없어요. 그 오늘은 8시에 정상적으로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느바 메이저리그 좀 중요합니다. 별 9개. 아시겠죠? 내일 느바 메이저리그 중요하기 때문에 간만에 우리가 이제 중강승부죠. 그래서 나중에 8시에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조금 있다가 보입시다. 헉!